반갑습니다. 백호군입니다. 이번에는 어, 아이샤 토벌전 해보도록 할게요. 일 단계고요. 어, 뭐 제 캐릭은 아니고 길드원 이렇게 좀 맡아서 할 수 있는 캐릭이었는데 어, 생각보다 스펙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. 어, 지금 장비는 위는 이렇게 맞춰놨고요. 어, 방어구가 그렇게 좋은 옵션이 있는 건 아닙니다. 지금 한 이 정도. 그 다음에 상의도 크리티컬이 있어서 이렇게 꼈고요. 하이도 물공이 사 점 팔이 최고입니다. 다른 거 보면 사 점 사, 마법 공격력 뭐 이렇습니다. 지금 우선 이거 같이 꼈고요. 자, 루인, 루인 세팅 이렇습니다. 역시 뭐 투구가 한 요 정도, 갑옷 뭐 크리티컬 사 점 오, 장비가 많이 없는 아직 이제 뭐 성장기 캐릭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뭐 스펙이 굉장히 뭐 높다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. 역시 세리아드도 요 정도 있는 거 위주로 끼고, 뭐 제가 이렇게 벨라 끼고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자, 윈 한번 해볼게요. 윈 어떻게 하는지. 처음에는 좀 앞으로 가서 왼쪽으로 약간 쏠리는데 이쪽으로 살짝 몰아주세요. 조이스틱을 이렇게 해서 그럼 스타트 딱 됐죠. 그럼 세리아드를 보세요. 세리아드 스킬 쓸 거 다 쓰고 더 이상 안 쓴다. 그럼 이쪽에 왼쪽 여기 구석에 아까 부채꼴하고 여기 돌 사이 여기에 집어넣습니다. 루인도 여기 또 똑같이 집어넣을게요. 그래서 only, 자, 화면 넓게 보시고 only 윈만 보세요. 이 뒤에 물방울이 생기냐 안 생기냐. 물방울 몬스터 있죠. 근처로 갔다가 빨간 원 생기게 만들고 원 바깥에서 또 다시 딜 하셔야 돼요. 이것만 계속 쳐다보고 계시면 됩니다. 아, 스킬도 안 쓰고 있었네요. 자, 이렇게 하다가 레이저 빔 쏘는데 그러면 팔로우로 당겨서 레이저 빔을 피하셔야 돼요. 지금 그 패턴까지 안 나오겠네요. 이렇게 해서 일 단계는 S 쉽게 받았습니다.
해냈어요. 긴장감 없는 전투였어.